안녕하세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가을을 파는 마법사입니다. 시골 할머니 집에 놀러 오면 정말 심심해요. 친구도 없고 놀이터도 없어요. 할머니, 졸려요. 세아는 낮잠을 자려고 했어요. 그때였어요. 가을 싸게 팔아요. 가을 사세요. 우렁찬 소리가 들려왔어요. 세아는 얼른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어요. 가을 파는 아저씨 왔다. 아저씨, 가을 주세요. 아이들이 빨간 모자 아저씨 뒤를 쫓아가며 소리쳤어요. 세아도 아이들 뒤를 쫓아갔어요. 빨간 모자 아저씨는 옷자락을 펄럭이며 외쳤어요. 가을 사세요. 가을 싸게 팔아요. 그러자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민호 집의 감도 빨갛게 익고 수미 집의 나무도 알록달록 물이 들었어요. 경수 집의 해바라기 씨도 까맣게 익었고요. 고추 잠자리 싸게 팔아요. 하얀 뭉게구름 싸게 팔아요. 파란 하늘 싸게 팔아요. 빨간 모자 아저씨가 크게 외쳤어요. 고추 잠자리는 파란 하늘로 윙윙윙, 뭉게구름은 파란 하늘에서 두둥실. 아저씨, 우리 할머니 텃밭에도 와주세요. 세아가 크게 소리쳤어요. 아무렴 가고 말고. 빨간 모자 아저씨는 할머니 텃밭 앞에서 크게 외쳤어요. 가을 팔아요. 가을 싸게 팔아요. 그러자 파랗던 호박이 노랗게 익었어요. 빨갛게 물든 단풍잎도 우수우수 떨어졌고요. 세아야, 단풍이 솜처럼 푹신하단다. 후두둑 후두둑 알밤이 바람을 타고 떨어졌어요. 세아야, 이리 와봐. 밤이 아주 많아. 친구들이 세아를 불렀어요. 알았어. 세아는 친구들과 함께 밤을 주었어요. 아야! 세아는 깜짝 놀랐어요. 밤송이 하나가 세아 머리로 뚝 떨어졌거든요. 세아는 번쩍 눈을 떴어요. 꿈이잖아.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옆에 밤송이가 놓여있지 뭐예요. 와, 정말 빨간 모자 아저씨가 다녀갔구나.
할머니, 할머니! 세아는 할머니한테 달려갔어요. 가을 파는 아저씨 보셨어요? 가을 파는 아저씨! 아저씨가 감도 있게 하고 단풍잎도 빨갛게 물들였어요. 보라, 가을 파는 마법사가 왔었구나. 할머니도 그 아저씨 아세요? 알다마다 가을이 되면 꼭 찾아오는 고마운 아저씨란다. 어디 가면 그 아저씨를 만날 수 있어요? 우리 나가서 마법사 아저씨를 찾아보자. 할머니와 세아는 손을 잡고 들판으로 나갔어요. 들판은 황금빛으로 물들어 있었어요. 여기에도 마법사 아저씨가 다녀갔구나. 할머니, 마법사 아저씨는 어디에 있어요? 세아가 물었지만 할머니는 빙그레 웃기만 했어요. 빨간 모자를 쓴 마법사 아저씨는 바로 논 한가운데 서 있었거든요. 여러분은 마법사 아저씨가 누구인지 잘 알고 있지요? 지금까지 가을을 파는 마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